50대 이후에는 이런 간식을 드세요. 구독하셔서 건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. 네 번째, 칼슘과 비타민 D를 챙기세요. 50대 이후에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간식으로 우유, 치즈, 요거트, 칼슘 강화 식품 등을 선택하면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소금 섭취를 줄이세요. 50대 이후에는 혈압 관리가 중요합니다. 지나친 소금 섭취는 고혈압과 관련된 여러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간식으로 무염 견과류, 생채소, 과일 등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들 음식은 소금 함량이 낮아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합니다. 여섯 번째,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. 나이가 들수록 체내 수분 함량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간식과 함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물, 허브티, 수분이 많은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수분 보충과 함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50대 이후의 간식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건강한 간식 선택은 체중 관리, 질병 예방, 전반적인 건강 유지를 돕는 중요한 요소이므로 이러한 간식을 섭취하세요.